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프옥션의 빌딩 부자.
강코치.
빌딩남자.
김멘토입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가 갑자기 또 왜 왔냐? 그쵸? 두둥! 개봉 박두 삼 일 전. 예, 아, 앞으로 삼 일이 지나면 저희가 일 주년, 야, 박수 한번 일 주년 기념. 예, 드디어, 예, 정말, 어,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일 주년 기념 경매 콘서트를 삼 일 앞으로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어, 헷갈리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날 주제가 어떻게 되죠?
변화무쌍한 어, 경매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네. 네.
아, 살아남는 법.
예. 예, 살아야지.
살아남는 법. 사, 살아야지.
그렇죠.
잘.
잘 살아야지.
예, 그렇죠.
예.
<laughs> 여러분들 잘 살고 계십니까?
<laughs>
그렇죠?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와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포구청 삼 번 출구로 올라오시면 어, 저희 베프옥션 매니저님들과 저랑 같이 지금 옷 보이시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베프 옥션.
네, 이렇게
베프옥션.
예.
자, 등, 등도 한번 보여주세요.
저희가
베프옥션.
아.
그렇죠.
<laughs>
예, 요렇게.
이렇게 옷을 입고 계신 분들이 삼 번 출구부터 마포구청 안에까지 마포구청 중앙도서관 거기 위치까지 쭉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laughs> 네네. 어, 마포구 중앙도서관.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엘리베이터 일 층에서부터 건물 앞에서까지 어, 길을 잘 모르시거나 어, 그러신 분들은 요 티를 입으신 분들에게 물어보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음흠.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거기 삼 번 출구에서 삼백 미터 거리더라고요. 정확하게 재보니까 직진 거리로 오시면 마포 중앙도서관이 있거든요. 그 안에 오셔가지고 몇 층이죠?
육 층입니다.
맞습니다. 예, 육 층에 오시면 오른쪽에는 다른 홀이 있고요. 왼쪽엔 세미나실이 있는데 어디에도 일 층 엘리베이터 앞에도 이 옷을 입고, 아이고, 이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있고요. <laughs> 올라오셔도 저희들이 있습니다. 아, 일단 마포구청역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뭐 안내 받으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동하시는 게 좋겠고요. 만약에 차량을 가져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주차하시면 되죠.
네.
그, 그러네요. 그렇죠?
네, 그 밑에 주차장 있는데 유료입니다.
<laughs> 예, 무료인가요? 그렇죠. 유료입니다.
<laughs>
<laughs> 시간당?
시간당 이천사백 원.
그렇죠.
네.
예, 저희가 한 시 반부터 시작해서 세 시, 아, 네 시
네 시 반.
네 시 반까지.
반에, 예, 세 시간 동안 강의가 이어지다 보니까 그걸 감안하고 주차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오셔서 이용하셔도 되겠고요. 무료로 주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서요?
그 옆에서 마포
음, 그 옆에.
마포구청.
구청.
마포구청.
그렇죠.
네.
마포구청역에 사람, 어, 여러분들 아시죠?
구, 구, 구청역.
관공, 어, 그,
마포구청.
마포구청.
네.
그렇죠. 마포구청에, 예, 무료 주차가 관공서다 보니까, 어, 토요일, 일요일은 가능하거든요.
네.
거기를 이용하셔서 세우시고, 그러나 한 오백 미터, 육백 미터 정도는 걸으셔야 될 거예요.
네.
예, 그 정도 감안하시고, 예, 뭐 운동할 겸 그렇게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정확히 유월 십오일 이번 주 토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네, 세, 세 시, 네
음, 유월 십오일, 이번 주 토요일. 그렇죠?
네, 네 시 반까지.
시 삼십 분까지.
그렇죠.
<laughs> 세 시간 동안 예, 장장.
근데 요즘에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오신다고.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가면 되나요? 미리 전화를 예약을 해야 되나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그냥 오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냥 오시면 됩니다.
근데 자리가 삼백 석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음, 삼백 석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 지금 전화가 좀, 좀 많이 받으셨죠?
예. 네. 예.
네, 많이 받으셨고.
음, 그러니까요. 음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일찍 오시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죠.
네.
예.
자리를 앉아서 세 시간을 기다리셔야 되니까. 저희가 부산에서 할 때 뒤에 서 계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막 의자를 막 공수해 와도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 그게.
예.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일찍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음.
그렇다고 뭐 스타벅스 뭐 나올 때처럼 줄 서가지고 아침부터 있, 그런 건 아닌데, <laughs> 그죠?
네.
여러분, 어차피 입장은 여러분들이 한 시부터 가능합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미리 오셔가지고 하지 마시고, 이, 그때 시간 맞춰서 오시면은 이용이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음.
예, 형님 한 말씀, 어, 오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뭐 체크 말씀드려야 될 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없습니다.
네. 네.
네. <laughs>
<laughs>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요, 어, 오시는 분들 헷갈리지 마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거거든요. 어, 모쪼록 뭐 여러 가지 상품도 중요하고 상품, 경품도 중요한데 오셔가지고 이 변화무쌍한 이 부동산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는지 그 노하우, 팁 전수받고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삼 일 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빌딩 부자
강코치.
빌딩 남자.
김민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